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신라인데 아, 돌연변으로 금계녹호로 아주 멋지게 신화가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단엽복륜 신라 금계녹호입니다. 아, 이게 금, 신화는 금계녹호로 나와 있고요. 아, 다음 때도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 대물 중에 대물이 아닐까 싶어요. 아, 단엽복륜 금계녹호입니다. 아, 신라인데 이렇게 아, 변이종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너무 멋진 종자고요. 아, 그리고 분주를 해도 될 만큼 뿌리가 아주 잘 내렸습니다. 아, 이 분주를 하면은 제가 분주를 해서 판매를 하려다가 아, 단엽 녹호로 판매를 하려다가 양심상 신라에서 터진 거라 이대로 올렸습니다. 아, 이거 감안하시고요. 종자 정말 우수, 우수 종자목입니다. 신라지만 이런 개체는 보기 드물죠. 너무 멋진 종자 단엽복륜 신라 아, 금계녹호로 발전했습니다. 아, 이대로 금계녹호로만 나와주면은 대물 중에 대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농사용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아, 이, 이런 종자 놓치시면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아, 일 번의 단엽복륜 신라 금계녹호입니다. 칠에서 영 점 칠, 삼십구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동련이고요. 동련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뒷대고요. 무늬 아주 잘 들은 건 뒷대입니다. 산반두와 동련. 그리고 여기 신화에도 상처가 좀 있어요. 이렇게 파리똥 앉은 것처럼 상처가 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오티바를 잘 담궜고요. 살균 살충 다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때는 아, 신화가 멋지게 나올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신화에도 산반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것이 지금 아, 동련이 뒷대가 위에가 달려 있고 조금 신화가 밑따랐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너무 좋아서 분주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분재도 충분합니다. 양쪽으로 분주해서 나누어서 키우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 산반두와 동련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상처가 조금 있어서 아, 나름 아, 가격 조정해서 올렸습니다. 이번에 동련, 산반두와 동련 두 축입니다. 아, 구에서 영 점 팔, 삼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호정이고요. 호정 무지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약간의 무슨 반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단엽중투 호정.
아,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끝에가 무슨 산반성이 살짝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러죠. 하얗게 뭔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아, 호정, 아, 무지지만 단엽중투 호정이니까, 아, 가져가셔서 농사용으로 가져가셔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신화에 뭔가 있어요. 어, 삼 번에 호정, 단엽중투 호정 한쪽에 신화 되고요. 팔에서 영 점 구, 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단엽 삼 반입니다. 아, 무광에 약간 나사지 있어 보이죠? 완전 플라스틱 단엽 삼 반. 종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신화도 정말 멋지게 삼 반 무늬는 잘 들어있고요. 아, 그냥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보이는데 완전 플라스틱입니다. 신화도 정말 멋진 종자고요. 어, 삼 반 단엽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삼 반 단엽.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져요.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사 번에 삼 반 단엽 두 촉이고요. 구에서 십이, 영 점 구, 이십만 원입니다. 오 번은 금하소 무지입니다. 중투와 소심, 금하소 무지 두 촉이고요. 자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두 촉. 중투와 소심, 금하소 무지입니다. 아, 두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아요. 아, 오 번에 중투와 소심, 금하소 무지입니다. 두 촉이고요. 십오에서 이십삼, 일 점 영, 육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것도 환엽 산반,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어요. 완전 무광의 플라스틱입니다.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종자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신화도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난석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아, 산반, 전면 산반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환엽 산반입니다. 완전 단엽변 못지않게 아주 좋은 개체. 육 번에 아, 환엽 산반 한쪽에 신화 되고요. 사에서 십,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서반인데, 어, 색감 아주 좋습니다. 주금 서반. 아, 무늬는 좋아요. 세 촉인데 세 촉 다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뿌리도 좋습니다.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아, 칠 번에 서반입니다. 주금색 서반 세 촉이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아, 칠 번에 서반 세 촉이고요.
아, 십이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색이 약간씩 들어있는 소심입니다. 화형도 그런대로 아주 좋고요. 색감도 그런대로 아주 좋습니다. 아, 저렴이 올렸으니 내년에 꽃 한번 피워보시고요. 화통 제대로 씌워서 한번 꽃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황화 소심처럼 보이는 아, 소심입니다. 여섯 촉의 꽃 두 대고요. 아, 그리고 꽃 한 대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꽃잎이 한 장이 떨어졌고요. 아, 그리고 꽃은 아주 좋습니다. 화형이 정말 좋고요. 아, 팔 번에 소심 여섯 쪽에 꽃 두 대고요. 이십사에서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색감도 좋고요. 화형이 정말 좋은 소심입니다. 아, 황화소심이죠. 아, 근데 지금 개화한 지가 조금 됐어요. 보름 정도 됐는데 아직 색도 그런 대로 남아 있고요. 그래서 황화소심 같이 보여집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화형이 정말 좋아요. 아, 그리고 화형이 정말 좋죠. 안아피기로. 아, 소심 일곱, 여덟 촉 정도 되고요. 아, 수대를 걷어보면 촉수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대략 해서 일곱, 여덟 촉을 했고요. 꽃 두 대입니다. 화형이 정말 좋고요. 이십구에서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도 화형이 아주 좋은 소심인데요. 설이 아주 좋습니다. 아, 원설로 지금 말리질 않았어요. 꽃이 설이 말리질 않았죠. 쭉 내려와 있습니다. 안 말리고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아, 설이 정말 예쁘네요. 지금 개화한 지가 좀 됐는데 설이 아직 안 말리는 것이 안 말릴 것도 같고 말릴지 안 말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색감도 그런대로 괜찮고요. 아, 촉수는 일곱 촉입니다. 일곱 촉에 꽃 두 대고요. 십 번에 일곱 촉에 꽃 두 대입니다. 아, 이십칠에서 영 점 구, 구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입니다. 일 번 단엽복류 신라.
정말 아, 단엽복륜 신라지만 아, 금계녹호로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너무 좋아요. 뿌리가 아, 신화의 뿌리가 세 가닥 잘 내렸고요. 분재해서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신라지만 금계녹호로 아주 발전한 개체. 아, 다음 때는 아, 이대로 금계녹호로만 발전하면은 대물 중에 대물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단엽복륜 신라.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여섯 가닥 있고요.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 신화의 뿌리 세 가닥, 뒷대 뿌리 세 가닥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 아, 단엽복륜 신라. 일 번의 단엽복륜 신라 아, 두 촉이고요. 아, 칠에서 영 점 칠, 삼십구만 원입니다. 종자 우수 종자 저렴하니 들어가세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산반두와 동년인데요. 아, 떡잎에 약간 이렇게 상처가 있고요. 상처는 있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산반무늬 황산마늘 아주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잘 보시면은 신화에도 이렇게 조금 점박이들이 박혀 있습니다. 소독은 잘 했으니까 다음 때 신화는 잘 나올 것 같고요. 아, 지금 여기 점박이 많이 박혀 있는 데가 올 신화예요. 신화인데 뿌리도 엄청 잘 내리고 뒷대 뿌리도 이렇게 분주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계단식으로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아, 이 뒷대 한쪽만 분주를 해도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따로따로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산반두와 동년입니다. 작은 아주 좋아요. 아, 이 정도 상처만 없다면 가격대가 상당히 가는데 지금 아, 상처가 있어서 아, 이 가격으로 정말 아, 분주해서 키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계단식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뿌리가 너무 잘 내렸습니다. 신화에도 뿌리가 여러 가닥이 있고 아, 모쪽에도 뿌리가 여러 가닥 있어서 분주해서 아, 두 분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분주해서 한쪽씩 판매하려다가 그냥 올렸고요. 산반두와 동년입니다. 아, 잘 보시고 반품은 안 되니까 잘 확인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산반 무늬도 어, 상처는 있지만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신화에 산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어요. 그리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산반두와 동년입니다. 아, 정말 멋진 종자고요. 아, 상처 있는 거 감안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작은 너무 좋고요. 한쪽씩 한쪽씩 분주를 해서 키워도 너무 좋은 종자입니다. 아, 동년 두 촉, 이폭 영 점 팔, 삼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호정이고요. 단엽중 호정. 약간 반성이 있어 보이는 듯 합니다. 호정. 아, 호정 작은 아주 좋아요. 한쪽에 지금 신화가 달려 있습니다. 신화가 조금 밑달리긴 했지만, 아, 이것도 밑달렸는데 뿌리가 아주 잘 내렸습니다. 밑달린 거 분재해서 키워도 될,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마, 자마 눈짜리 잘 달려 있고요. 어, 밑달린 쪽 한쪽 뿌리가 아주 잘 내렸습니다. 밑달린 쪽 한쪽에 뿌리가 두 가닥 잘 내렸고요. 그리고 뒷대도 아, 뿌리가 세 가닥, 아, 총 네 가닥 있습니다. 네 가닥. 아, 이것도 분재해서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화도 달려있고. 아, 삼 번에 단엽중 호정입니다. 한쪽에 신화 안 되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구, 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정말 멋진 종자 단엽산반입니다. 나사지도 줄나사로 보이죠? 완전 후육질의 단엽 산반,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이건 모촉이고요. 아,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입니다. 신화도 지금 모촉보다는 조금 아, 잎이 발전하지 못했지만 완전 플라스틱 남토막입니다. 단엽 산반이고요. 종자 우수종자 나사지도 보이시죠? 단엽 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신화의 뿌리 아, 세 가닥, 네 가닥 내렸습니다. 신화의 뿌리 네 가닥 내렸고 모촉에도 세 가닥 남아있고, 아, 단엽 산반입니다. 종자 정말 좋습니다. 멋진 종자 단엽 산반. 사 번에 단엽 산반입니다. 산반 단엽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구, 이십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금하소 무지고요. 금하소, 아, 금하소 무지입니다. 신화도 이렇게 빵빵하니 잘 달려있네요. 금하소, 아, 중투와 소심이죠. 금하소 무지고요. 아, 두 촉입니다. 자기 아주 좋네요. 금하소 무지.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아, 두 촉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오 번에 금하소 무지입니다. 아, 중투와 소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일 점 영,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도 삼 번인데 종자 정말 좋습니다. 아, 환엽의 삼 반이에요. 환엽 삼 반. 삼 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환엽산반, 둥글둥글한 환엽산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편이 단엽 못지않게 단단하니 아주 좋아요. 그리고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이 아주 단단하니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산반입니다. 아, 그리고 신화에도 전면으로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뿌리는 네 가닥 있고요. 아, 환엽 산반, 아주 멋진 종자 환엽 산반입니다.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단엽 못지않게 아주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산반 무늬가 깊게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요. 어, 한쪽에 신화 한 대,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 아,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적선, 적천사 산반이랍니다. 청도. 아, 이게 저기 산지예요. 산지. 아, 산지를 적어 놓은 겁니다. 아, 육 번에 환엽산반 한쪽에 신한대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주금서반이네요. 주금서로, 주금서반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주금서반 세 촉. 아, 세 촉 입장마다 주금서가 아주 잘, 서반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약간 상처난 것도 있는데, 아, 이 상처난 데는 톱신 발라드리면은, 파, 바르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세 촉에 시-, 저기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는 긴 뿌리 다섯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닥. 이게 상처 부분 제가 약 발라드릴게요. 톱신. 아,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생겼어도. 어, 뿌리는 총 여섯 가닥이네요. 뿌리는 여섯 가닥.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아, 뿌리는 정상입니다. 아, 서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주금색 서반이고요. 칠 번에 서반 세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아, 팔 번부터 십 번까지는 아, 소심인데요. 색이 약간씩 들어있습니다. 아, 만기가 됐고요. 개-, 언제, 어, 꽃이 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색이 그런대로 들어있고요. 꽃 한 잎장이 떨어졌습니다. 꽃 한 잎, 꽃대는 두 대인데 꽃 한 잎장이 이렇게 떨어졌고, 이거 감안하시고 주문하시고요. 색은 그런대로 들어있습니다. 내년에 재개화 한번 해보시고요. 아, 칠 번, 팔 번에 색이 좀 들어있는 소심입니다. 여섯 촉에 꽃 두 대 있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정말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지금 현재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화형도 좋고요. 어, 만개가 돼서 언제 꽃이 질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 재개 한번 해보시고요. 색감 아주 좋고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안 아프기로 둥글둥글하니 안 아프기로 정말 좋고요. 아, 구 번에 아, 색이 있는 소심입니다. 촉수는 일곱, 여덟 촉 되고요. 아, 꽃이 두 대 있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제가 벌려서 아, 수태를 다 걷어서 아, 촉수를 확인해야 되는데 수태 안 걷고 대충 했는데 일곱, 여덟 촉 이상 될 겁니다. 화형이 정말 좋아요. 색감도 그런대로 좋고요. 구 번에 아, 색이 있는 소심 꽃 두 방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화형도 좋고 색감 좋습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도 화형이 좋은 편입니다. 화형도 좋은 편이고 색감도 그런대로 아주 좋은 편이고요. 아, 설이, 설이 예쁘네요. 설이 원설로 이렇게 쭉 내려왔네요. 나중에는 말릴지는 몰라도 지금 현재 설이 아, 말리지도 않고 원설로 이렇게 잘 내려와 있습니다. 아, 색이 있는 소심입니다. 색이, 색감이 지금은 예뻐요. 아, 소심 일곱 척에 꽃 두 방이고요. 이 폭이 영 점 구, 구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요즘 이제 조금, 아, 화해철이 되다 보니까 소심도 나오고 하네요. 아, 오늘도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